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300m 앞 청량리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아,
이어서
보수회관이 아닌갑다 아마. 지나갔던 것 같아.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아닌갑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네, 사거리 모퉁이 쪽에 있을 거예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젊은 놈이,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젊은 놈이 몸 되게 고기의 용신동 창호빌딩 방이동 쪽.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용신동이면
승객 위치로 이동 주세요.
이쪽 제기동 여기서 동부병원 밑에서 오른쪽으로. 에이씨, 좌회전해야 되는데 동대문구청. 용신동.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유턴이 되네 여기서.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아, 여기서 유턴이 되네 또. 아이, 나 참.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잠시 후 유턴입니다.
좌회전을 했으면 좋겠는데. 좌회전을 했으면 좋겠는데 좌회전은 안 되겠고, 저기 직진에서도 안 되겠고. 일방통행 보승회관이 여기인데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유턴하라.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유턴이 되냐고.
안전운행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니라고. 유턴하면 여기서 유턴 못 붙는다고. 바보야. <laughs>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바보야, 바보야.
이어서 유턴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바보야, <laughs> 바보야, 바보야. 거기 아니라고, 바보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laughs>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유턴을 어떻게 하냐고 거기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유턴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야!
안전운행하세요.
여기서 이게 안 되는구나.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야. 야, 이게 안 되는구나. 아, 나이씨, 1번이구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 좆됐네. 다음 골목에서 했어야 되는데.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laughs> 백식기 신공을 하나 또 해야 되는 거야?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백신공, 백신공. 백신공. 백신공, 백신공. 백신공. 백신공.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빠꾸신공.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빠꾸신공. 으짜. 으짜. 빠꾸신공이라고, 빠꾸신공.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그치, 원래 이 길로 가려고 그런 거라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좌회전을 한번 아까 했었어야 돼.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laughs> 빠꾸신.